헐.
재밌다.
여기는 빠빠이.
75. 오, 진짜 재밌겠다.
김스타 안녕.
이것도 안녕.
삼복씨, 모노레일을 타고 있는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재밌어.
끝입니까? 좀 더 길게 어떤 느낌인지.
좋아. <laughs> 이거밖에 없어.
끝입니까? 헐, 대박.
<laughs>
헐. 자, 저희는 지금 삼복이랑 김스타랑 엄마랑 무주 향로산 자연휴양림에 있는 모노레일을 시승하고 있습니다. 탑승하고 있습니다. 총 길이가 한 1.5km 정도 되고요. 얼추 한 20분 정도 타나? 그 정도 타는 것 같은데, 경사가 초반 시작할 때는 엄청 가파른데 그 다음에는 좀 전반적으로 완만한 경사 속에서 모노레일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기 있다, 나.
그리고
재미없어.
숲속에 이 피톤치드 뿜뿜, 이 좋은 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온다. 모노레일 또 와.
공기 좋습니까, 삼복씨?
응.
그리고 저 멀리 나무 사이로 소개해드렸던 나무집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네요. 헐.
<laughs>
한참 타고 올라오시면 중간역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전망대가 있으니까요. 전망대 모습도 한번 보고 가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Come on, come on. 여기가 패러글라이딩도 있나? 활공장이 있네. 삼복씨 빨리 오세요. 전망대 갑시다. 자, 전망대에 올라서시면 우와, 무주읍의 모습이 한눈에 보이고요.
그리고 스톤본 장난감 하나가
훤합니다.
스톤본 장난감 하나가 있어.
그리고 우측으로는 금강이 휘몰아 돌아가는 모습이 시원하게 펼쳐져 있네요.
스톤본 여기 놔두면 안 되겠네. 스톤본 어디에 놔둘까?
아, 바람. 와우! 잘했어! 이제 내려와.
내려갈 때는 김스타가 앞자리에 탔습니다. 김스타 안녕.
와우!
꽉 잡으세요.
빠빠빠빠빠. 꽃, 꽃, 꽃.
들꽃들. 김스타 꽉 잡아. 오. 김스타 여기 보세요. 안녕. 김스타님, 모노레일 타니까 어때요, 느낌이? 네? 좋아요? 어떻게 좋아요?
1번 차 있어.
그랬어요.
아빠 1번 지나갔어.
근데 우리는 삼복이니까 3번을 타고 있습니다.
아, 안전벨트가 쪼이고 있어.
배가 엄청 나왔는데요?
지나간다.
마의 구간을 진입했습니다.
아빠 2번, 2번, 2번.
최고로 경사로가 급한, 오, 종점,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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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경사가 한 이 정도 됩니다. 꽉 잡으세요. 김스타님, 안돼, 안돼. 김스타님 꽉 잡으세요. 꽉 잡으세요. 김스타님 꽉 잡으세요.
쪼이고 있어.
우리 떨어질 것 같아요. 삼복씨도 꽉 잡으세요.
으아, 나 내려간다. 다 왔다.
김스타님 꽉 잡으세요. 꽉 잡으세요.
아야야야야.
타!
예, 도착.
이걸 저기서 수영하면 되겠다.
아니, 안 돼.
괜찮아 보여?
모노레일은 한 1.5km 정도 타시고 중간역에서 전망대 한번 바라보시고 오시면 아주 훌륭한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
연못.
재밌었습니다. 어때요? 재밌었어요, 삼복씨?
재밌었어. 무서웠어.
무서웠다고요?
아니, 무섭지 않고 안전벨트 좀 쪼였어.
거짓말하지 마세요. 네. 배가 아팠어요? 살을 빼세요, 그러니까.
그아! 살 아니거든?
자, 그럼 삼복이와 김스타 제이아이의 무주 향로산 자연휴양림 일정은 모두 끝마쳤고요. 다음 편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다 함께 굿나! 삼복이도 굿나 갈래?
끝나.